대통령 권한대행이 직무정지되는 헌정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국회는 이십칠일 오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상정해 재석 백구십이 표, 찬성 백구십이 표로 가결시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지난 이십이일 기자간담회에서 한 권한대행이 오는 이십사일까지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즉 쌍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그 즉시 책임을 묻겠다고 공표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십육일 열린 본회의에서는 헌법재판관 후보자 삼 인에 대한 임명 동의안 처리를 요청하며 한 대행이 임명 절차를 밟지 않을 경우 탄핵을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그러나 한 권한대행은 쌍특검법을 보류한 것은 물론 대국민 담화를 통해 여야가 합의의 안을 제출할 때까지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결국 더불어민주당은 이십육일 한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했고 국회가 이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대통령에 이어 권한대행을 맡은 총리까지 직무가 정지되는 헌정사상 최초의 사태가 임박한 가운데 국민의힘은 탄핵소추 표결이 원천무효라며 투표 불성립을 주장하고 있습니다.